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새로운 혁신적인 제품을 소개해드릴게요. 바로 KCMT의 GFRP REBAR, 철근을 대체하는 놀라운 제품이죠. 과거에는 철근 사용으로 인해 건설 현장에서의 노동자들은 무거운 노동과 손상의 위험에 노출되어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GFRP rebar가 등장하여 그 어려움들을 해결해주고 있어요. 이 제품은 가볍고 강한 재질로 만들어져 철근보다도 훨씬 안전하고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답니다. KCMT GFRP rebar를 통해 건설 현장에서의 안전 문제를 해결할 뿐만 아니라 내식성과 내산성으로 인해 오랜 기간 동안도 변형 없이 사용 가능합니다. KCMT 제품은 다른 제품들과 차별화되어 있으며 환경에도 더욱 친화적이에요. 그 차별점은 첫째, 현재 문제가 되고 있는 폐플라스틱을 재활용한 수지를 쓴다는 거예요. 폐플라스틱은 현재 전 세계의 문제로 대두되고 실질적인 대책이 정확하게 마련되고 있지 않아요. 하지만 KCMT에서 사용하는 수지는 페트를 해중합하여 원재료로 환원하여 다시 수지 생산에 필요한 원료로 사용하고 있어요. 이 수지는 경주에 위치한 에코폴리머에서 생산하고 있고 연간 1만 톤을 생산할 수 있는 capa를 갖추고 있어요. 두 번째는 GFRP에서 많이 사용하는 원재료 중 SM이라는 유해화학 물질을 전혀 사용하고 있지 않다는 점이에요. SM은 전 세계적으로 위험한 물질로 분류되어 각 나라에서 집중적으로 관리되고 있는 물질이죠. 이것 또한 에코폴리머에서 SM free로 개발되어 생산되고 있어요. 마지막으로 이 KCMT GFRP rebar는 수요가 매우 높은 제품으로 한정된 양만 생산되고 있습니다. 그러니 지금이 바로 그 기회를 놓치지 마시고 안전하고 혁신적인 건설을 위해 GFRP rebar를 만나보세요. 여러분의 선택이 또 다른 성공을 만들어낼 것입니다. 함께 혁신을 경험해보세요.